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오늘은 문도 정글을 해보겠습니다. 문도 얘가 진짜 생각보다 jungling이 개빨라서 상대 정글을 다 처먹었어요. 하지만 bottom에서는 벌써 상대 빡빡이가 완기하고 있습니다. 이건 변수인데? bottom gank각입니다. 이거 아주 날카로운 타이밍이죠. 저만 그렇게 생각했나 봅니다. 이거 그냥 dive 할게요. 상남자답게 타워 맞고 들어가서 못 잡았습니다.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상대 빡빡이까지 왔네요. 죽을 생각하고 마우스를 던지고 눈을 감았는데 카르마가 리신 Q를 대신 맞아주면서 저를 살려줬습니다. 카르마 사랑해. top 빅토르? 이건 못 참죠. 바로 dive 해줍니다. 바위게만 먹으면 6렙입니다. 근데 리신이 저를 방해하려 하네요. 바로 강타로 먹고 6렙을 찍은 다음에 궁을 켜서 빡빡이 머리에 딱밤을 때려줬습니다. 다시 한번 bottom gank입니다. 상대 50까지 내려왔네요. 죽을 것 같죠? 궁으로 카타가 올 때까지 버텨준 다음 bottom을 한 방에 터트려버렸습니다. mid 원숭이를 혼내주러 왔습니다. dive에서 잡아줬는데 리신이 왔네요. 괜찮습니다. 침착하게 Q를 피해주면 풀은 반칙이지. 이제 저의 showtime이 시작됐네요. 혼자서 1대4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앞에 있는 렐부터 잡아주고 무빙하는 오공을 그냥 비벼서 죽여준 다음 리신 미간에 칼빵 놔준 다음 빅토르까지 잡으면 펜타킬. 개새끼야.
야, 여기 진짜 진짜 아름답다.